주님의 사랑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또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랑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주님께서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명령을 잘 받들어 주님께 항상 기쁨이 되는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받은 사랑으로 사랑하라입니다. 전에 이렇게 받은 사랑으로 사랑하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전한 적이 있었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새 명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새 명령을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왜 갑자기 주님께서 옛 명령들이 있었는데 왜 새 명령을 주셨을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계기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것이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은 우리의 화평이시라. 그분께서 둘을 하나로 만드사 우리 사이에 중간 분리벽을 허무시고 원수되게 하는 것, 즉 규례들에 수록된 명령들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없애셨으니 이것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듦으로써 화평을 이루려 하심이요. 아멘. 옛 명령들은 죄를 알게 하는 명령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허락하신 율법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주님께서 십사 절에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니라. 예수님께서 둘을 하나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하나로 만드셨답니다. 하나로 만드신 거예요. 한 몸으로. 한 몸으로 만드사 우리 사이에 중간 분리벽을 허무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동안 원수되게 하는 것, 즉 규례들에 수록된 명령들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없애셨으니, 이러한 옛 명령들의 율법으로 죄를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이 모든 율법을 사랑으로 성취하심으로써 없애시는 일이 생겼죠. 그러면서 이것이 어떻게 되냐? 이 둘, 곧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듦으로써 화평을 이루려 하심이요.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면 이 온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으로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이 몸이 하나가 된 한 사람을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라고 해서 새 사람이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 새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새 명령입니다. 옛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옛 명령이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해서 새 사람이 태어나 버렸네요. 온 인류가. 그렇기 때문에 새 사람에게는 새 명령을 줘야 되는 것이죠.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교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머리가 되고 우리가 교회가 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하나예요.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어쩌면 몰랐을 수도 있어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라. 그게 바로 이 뜻이에요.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으니, 바로 모든 것이 무엇이 새롭게 된 것입니까? 한 사람이 된 거예요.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이 된 겁니다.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새 포도즙을 낡은 부대에 넣지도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즙이 흘러나오고 부대도 못 쓰게 되느니라. 오직 그들이 새 포도즙은 새 부대에 넣나니 그리하면 둘 다 보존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새 포도즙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된 사람입니다. 그 포도즙, 거듭난 성도들은 옛날 율법 안에 못 가둬둡니다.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데 그것이 어떤 부대냐? 서로 사랑하라는 부대에 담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어떤 뜻인지? 그래서 새 술은, 새 포도즙은 새 부대에 담아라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새 포도즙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감당할 수 없는 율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포도즙, 이 부대가, 옛 부대가 찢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워낙 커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왜 새 명령을 주시는지. 아, 우리가 새 사람이 됐기 때문에 새 명령을 받아야 되는 것이구나. 그것은 곧 새 술을 새 부대에 담는 것과 똑같은 것이구나. 그럼 우린 옛 것들에 묶이지 않는구나. 맞죠, 여러분? 그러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나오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께 가능한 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디까지 읽으시냐면 십칠 절까지 읽죠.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기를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쭐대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동하지 아니하며 자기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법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능한 일이 아니죠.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스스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불러야 됩니다. 근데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죠. 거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어, 팔 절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이 부분은 좀 다른 얘기이긴 한데, 일단 이 사랑은 우리에게 사랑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시고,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그건 사랑은 영원하다는 건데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되는 것도 사랑하라이고, 우리가 셋째 하늘, 우리의 소망, 하늘의 생활, 가서 해야 되는 것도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그래서 사랑하라라고 한 그 말이 사랑을 느껴라도 아니고 사랑을 알아라도 아니고 사랑하라라는 걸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도 믿음도 없어지고 소망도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소망은 현실이 되는 것이니까 없어지고, 믿음은 이래 바로 우리가 하늘에 올라갔는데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라고 얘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서 사랑 하나만 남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제 잠깐 살펴봤죠. 그럼 우린 올라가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죠. 예수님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성도들 사랑하고 그냥 매일매일 매일매일 사랑하고 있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은 그 영원히 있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이걸 어, 그냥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사랑이 가장 위대하다, 뭐 그런 말씀이 십삼 절에 있죠. 그런즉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이 셋은 항상 있으나 이것들 중에 가장 큰 것은 사랑이라. 사랑의 영원 불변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사랑이라, 사랑하라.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하늘에서 할 사랑하라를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 간에.
여기서 열심히 사랑하면 하늘에서 복이 엄청 커요. 동기부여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현재 이 땅에서 하는 건 시범 경기예요. 근데 시범 경기는 뭐라고 얘기할까? 근데 이, 이게 시범 경기긴 하지만 이게 영원한 세상에서 이게 반영이 돼요. 그대로 반영이 돼요. 실전처럼 사랑하십시오. 거기서 사랑할 걸 여기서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받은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랑을 어떻게 받죠? 갑자기 물어보면 생각 못해요. 사랑을 어떻게 받죠? 사랑을 어떻게 받냐고요. 사랑을 어떻게 받아요? 갑자기 물어보면 생각이 안 나는 게 띄엄띄엄 우리가 배웠기 때문인데, 자, 그럼 사랑을 어떻게 받는지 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때 딱 사랑을 받아요. 그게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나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에 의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졌기 때문이니. 우리가 구원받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죠. 그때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집니다. 한 말씀으로 구원받을 때. 근데 그 사랑이 여기 안에 있으면 좋은데 그 사랑이 없어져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없어져 버려요. 하지만 사랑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성령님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이 계시는 고로 어떤 걸 하면 다시 사랑이 용솟음쳐 올라와요. 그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동안 너무 많이 했었던 거거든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있습니다. 시작. 내가 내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켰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명령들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여러분 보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 겁니다. 곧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맞아요? 어, 이걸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님도 사랑이 없었어요. 그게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성경 말씀을 여러분 다, 다 잘 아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나오죠. 그러니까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은 거예요. 곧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두 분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지만 사랑의 근본, 뿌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조건이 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잃어버린 양들을 다 찾으라고 하신 그 명령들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계속 그 안에 있었던 거죠. 맞죠? 그리고 그 일을 하셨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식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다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켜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것처럼 너희도 내 명령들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느니라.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받죠? 예수님의 명령들을 지키면 우리가 사랑을 받죠. 사랑을 받게 된다는 얘기죠. 리시브. 예수님 명령이 뭔데요? 서로 사랑하라잖아요. 서로 사랑하려고 하는 그 나아감이 있으면 하라잖아요. 그러면 주님께 사랑이 계속 오는 겁니다. 계속 용솟음쳐 올라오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사랑하려고 입을 못 뛰게 하는 사탄이 있는 거예요. 말로부터 사랑해야 되고 행동으로 사랑해야 되고, 우린 그 사랑하는 것이 감정이 아니라는 걸 알았잖아요. 오래 참고 시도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이건 보기만 해도 시도하기에도 겁나는 일이지만 우리는 새 사람이 됐기 때문에 이걸 시도하려고 하면 이게 돼요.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쭐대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동하지 아니하며, 이거를 하려고 하면 이게 돼요.
왜 돼요? 이걸 시작하는 순간 이걸 할 수 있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래서 받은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일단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아서 이 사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놀랍죠? 그래서 순종이 중요한 거예요. 순종이 모든 희생물보다 귀한 게, 순종은 여러분 어떤 뜻입니까? 완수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하겠습니다. 넘어질지라도 예 하겠습니다. 아멘 부터 나가는 거잖아요. 순종하면 이게 돼요. 주님께서 주세요. 순종하는구나. 계속 공급해 주세요. 순종은 뭡니까? 수문을 여는 것과 같아요. 물이 우리가 메말라 있는데 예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수문을 열면 물이 콸콸콸콸 들어오면서 나를 다 채워줘요. 사랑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퍼나르는 거예요. 쉽죠? 우린 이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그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이것도 아주 중요한데 조금 이따 나중에 이야기하고, 내 명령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시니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의 사랑을 주리라. 그 말씀도 같은 거죠. 주신다네요. 그럼 받는 법이 뭡니까? 명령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면 되는 거예요. 명령들을 마음에 가지고 그것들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말씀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걸 지켜야 돼요. 행해야 돼요. 그래야만 주님께서 수문을 연 우리에게 계속 사랑이라고 하는 놀라운 성령님의 열매들을 넣어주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일이 가능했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켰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거였습니다. 그 명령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셨는데 십자가의 죽음이라. 그 명령을 지키셨잖아요. 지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이죠. 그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셨죠. 어떻게 거하셨어요? 명령들을 지켜서 예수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셨죠? 그러면 내리사랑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며 우린 결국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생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안 들어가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믿는 것이 순종하는 거예요. 명령을 지킨 거예요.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죠. 성령님으로 계시는 겁니다. 이런 놀라운 이 원형 같은 그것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행하면 깨끗해진 마음, 비어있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채우고 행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은 진배 없이 계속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이게 이 땅에서 하늘의 삶을 연습할 수 있는, 살아낼 수 있는 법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한 명령 주신 거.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 명령들을 가지고 지킬 때 주님께서 주시는 폭포수와 같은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다시 성경을 여시고 처음부터 주의 말씀들을 이렇게 띄엄띄엄 받지 마시고 마음에 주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다시 채우십시오.
그리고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채우시고 누굴 미워하는 사람도 없이 우리가 어느샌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새 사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 명령을 주신 것도 잘 받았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 새 부대를 저희들에게 주셨는데 이 새 부대로 이 새 부대를 저희가 활용하지 못하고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했었던 어리석음을 주님께서 벗겨주시기 위해서 그동안 배워왔었던 것을 저희들에게 소상히 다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에 의해 하나님의 사랑이 최초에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부어졌는데 주님, 저희가 세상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주님의 명령들을 가지고 지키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사랑을 저희가 구원받았을 때보다 훨씬 더 큰 사랑으로 저희들을 채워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